세계 2위 규모의 자동차 선루프 제조기업인 인알파 그룹이 경기도에 공장을 신설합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요르그 부하임 인알파 그룹 회장은 경기도청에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앞으로 공장 건설을 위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지역의 추가 일자리도 늘어나고 지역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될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협약에 따라 인알파는 화성시 외국인 투자지역 3만 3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2천만 달러를 투입해 선진형 선루프 생산시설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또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경기도민을 우선 채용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네덜란드에 본사를 둔 인알파 그룹은 세계 2위의 선루프 제조업체로 현대와 기아, 한국 GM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기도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성장하고 있는 도시이기도 한데 이번 투자 결정으로 우리 지역에 일자리도 늘어나고 우리 지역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기업 활동에서는 시간이 매우 중요한 가치이기 때문에 신속하게 공장 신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시와 함께 힘을 합쳐서 최대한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